사람은 세 사람이 같이 있답니다. 세 사람이. 바뀌지 않는 나가 있다네. 이 본성은 안 바뀌는 거죠. 사람이 안 바뀌잖아요. 중심에 딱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뀌지 않는 나, 본성의 나가 있다. 이건 바뀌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천사의 나팔 소리가 있는 겁니다. 마지막 변화가 그래서 꼭 필요한 거죠. 지금 다 바뀌면 마지막 변화가 뭐가 필요하겠어요? 또 지금 바뀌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간절하게 마지막 변화를 소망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변화를 경험하는 자들은 바로 주 안에 남아있는 자들 중에서 거룩하다 칭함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입니다. 주 안에 끝까지 남아있는 자 중에서 내가 저들을 거룩하다 칭함하고 마지막 천사의 나팔 소리를 듣게 하는 순간이 올 것이다. 그래서 바뀌지 않는 나, 이 본성인 나를 바라보면서 겸손하게 우린 주 안에서 해야 할 일들을 하면서 가야 할 길을 가면서 끝까지 남아서 마지막 변화를 더욱더 간절하게 희망하고 소망해야 되는 것입니다. 절대 바뀌지 않는다. 그 옆에 내가 보여주고 싶은 나, 내가 보이고 싶어하는 나. 그건 내가 목사로서, 여러분 가장으로서, 여러분 회사원으로서, 여러분이 엄마로서 마땅히 그것은 보여줘야 돼. 그렇죠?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의 기본적인 성품과 기본적인 그런 품성을 갖춰야 한다는 말이에요. 그건 꼭 필요한 거죠. 그런데 그 오른쪽에 되고 싶은 나가 있대요. 근데 되고 싶은 나에다가 너무 기력을 쏟으면 죽어버린대. 이 되고 싶은 나는 마지막 천사가 나팔 불 때만 완성되는 거예요. 남편과 부인도 그렇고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바뀌지 않는 본성이 있다니까요. 그것을 바뀌려고 하면 너무 힘들어. 그러면 거기에 기력을 다 쏟고 마음 상하고 싸우고 그러다가 헤어지고 그리고 죽어버리고 안 돼요. 그러니 그냥 어느 정도는 받아들여. 그리고 주 안에서 가야 할 길을 가야죠. 해야 할 일들을 해야죠. 하던 일을 계속 해야죠. 그리고 마지막 지점에 가서 주 안에서 마지막 천사의 나팔소리를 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우린 부족해, 연약해요. 그래서 우린 겸손해져야 되는 거예요. 자만하지 말고. 그리고 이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의지로 할 수 없는 이 재난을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중간길을 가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하는 것이죠. 오늘도 주 안에서 가던 길을 가십시다. 완성되지는 않아요. 그러니 너무 내가 되고 싶은 나를 그리고 그 주변이 안 바뀐다고 너무 신경질 내지 마시고 좀 답답해도 그냥 꾹 믿음으로 끌어안고 가는 거예요. 사랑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중단되면 안 돼요. 가다 보면 이 길의 끝에서 우린 마지막 천사의 나팔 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